기존 유저도 일단은 깨야지 퀘스트가 안 뜨나 본데요. 젤리삐가이드 퀘스트 보기, 인벤토리 보기. 뭘 주는 거야, 템을? 아, 이거 그냥 그거네. 버닝러시 가이드 퀘스트 그냥 이식시켰네. 보상은 어떻게 되지? 이거 혹시 홈페이지에 보상도 나와 있나? 젤리삐 가이드에 대한 설명은 뭐 딱히 나와 있는 건 없네, 공지사항이. 일단 젤리삐 가이드 해봅시다. 아, 여기서부터 언제 내려가고 있어? 이건 뭐 기존 유저들이 채택할 수 있는 방법이고, 신규 유저분들은 그냥 그대로 따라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젤리삐 가이드 이게 진짜 좋은 게, 사실 이대로만 따라해도 공략 안 보고도 적응할 수 있어요. 근데 시작부터 매한캐를 주고 시작하네? 매한캐를 주고 시작하면 좀 할만하긴 하죠. 자동이동 시켜놓고 웹서핑하면 되겠다. <laughs> 어느 구간에서 폐사될까? 베린까지, 치오칸까지는 뭐 할만하다고 보고, 신전에서 폐사하지 않을까요? 테일즈 위버에서 라이브 방송 켜가지고 일부터 삼백십 레벨까지 찍는 거 켜낭해야 돼. 그래야지 유저 경험을 그대로 이제 느껴볼 수 있지. 차라리 아싸리 테일즈 위버가 레벨업이 어려운 게임이었다면, 아, 그냥 육성이 어려운 게임이구나 라고 할 텐데, 육성 다 쉽게 만들어 놓고 굳이 이렇게 중간중간마다 허들을 유지할 필요가 있나 싶긴 해요. 일단은 역주행 완료했고요. 버프 스크롤 주네. 그다음에 젤리피 포션 콜렉션이랑 버프 콜렉션, 버프 스크롤 사용하기. 뭔가 한번 보자. 테마사의 은총 <laughs> 대단한데? 테마사의 은총 열 개랑 버프 스크롤 열 개 주네. 버프 콜렉션에서 물약 콜렉션, 포션 콜렉션, 초보자 포션. <laughs> 무기랑, 아, 백제 무기랑 방어구 주네. 카드 뽑으면 딱 몬스터 카드 장착하면 방어구랑 무기 리셋됩니다. 백제로. 아, 백 레벨에 칠흑 세트 주네? 나쁘지 않은데요? 메기스톤 미스릴 스태프. 에, 그림자탑 역주행 했으니까 일곱 번째 대기실 됐고, 이때 이백오 레벨 장비. 백삼십오 대 이백오 레벨 장비를 주네? 아, 근데 어차피 이백오 이상일 때만 쓸 수 있네요. 그냥 미리 주는 거네. 이백오 베이라스. <gasps> 뭐야, 산스셋을 줘? 이백오 대? 이백오 레벨 달성하면 일 차 각성. 버프 콜렉션, 부포 백 개. 어, 개꿀. 파워 젤리는 뭐야 이거? 파워 젤리 누르, 아, 강화 버튼 누르기. 지나가서 댄싱 젤리삐 올려가지고 파워 댄싱 젤리삐.
<laughs> G키 눌러서 거래소 열람하기. 대린세일을 일 층 일반 하, 이거 대린 깨셔야 되네요. 대린 깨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한 십오 분이면 깨요. 이백사십오 대 이백육십오 제의 장비를 낄 수 있네요. 이거는 개꿀인데? 육성 엄청 쉽겠네. 폴른스타 이동하기, 시오칸하임 대기실 가기. 어, 이제 시오칸하임부터 조금 폐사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시오칸하임은 뉴비 기준으로 한 1시간 정도 잡으시면 깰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폐사하시는 분들은 진짜 그냥 단순 찍먹하려 왔는데 지니퀘스트 깨다가 좀 포기하는 느낌? 근데 아직 시오칸까지는 할만하다고 봐요, 저는. 시오칸까지는 할만하다. 장비 한번 보자. 이백육십 제 장비. 어, 이때부터는 속성 넣을 수 있네요. 오, 뭐야? 이백육십 대 아카드 스태프 주는데? 미쳤다, 미쳤다. 어빌까지 달려있네? 이러면 림보까지는 프리패스죠? 방어구는 엔키라 칼라그 주네. 오, 마공자까지 대소화. 네, 무제한이에요, 무제한. 엔키라 칼라그 무제한 주고 이백육십 대 주거든요? 착용 레벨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신전부터 엔키라 칼라그를 끼고 사냥을 한다는 거예요. 신전부터. 자, 다음에 이제 정령의 신전을 깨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는 조금 폐사 구간입니다. 정령의 신전 퀘스트 깼는데 걸리는 시간이 약 네 시간 정도 걸려요. 약 네 시간. 대표적인 이제 테일즈위버 폐사 구간 중 하나인데, 아하, 이거 신전 완화를 안 해줘가지고 테일즈위버가 여기서 많이 폐사하실 것 같아요. 젤리삐가이드 따라해도. 이거 버티고 이제 완료를 하면 이 차 각성 달성하기. 근데 진행에 필요한 아이템은 대린세일에서 획득하거나 거래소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거 조금 설명 더하면 시오카나임에서도 이 차 각성 재료가 나오지 않나요? 대린세일이랑 시오칸하임도 추가를 해줘야지 유저분들이 헷갈리지 않을 것 같은데, 아, 대린보다 아마 시오칸하임이 이 차 각성 재료는 더 잘 나올 거예요. 혹시라도 영상 보고 하시는 분들은 시오칸하임이 더 빨리 모입니다. 개체수가 많아서. 약점 간파는 대중적인 극한 스킬 중 하나입니다. 일단은 이거 설명을 보면 약점 간파는 배울 거고, 대부분 그냥 웬만한 캐릭터는 신속의 미학이랑 약점 간파라 보시면 돼요. 아니 근데 이게 좀 이상한데?
극한 스킬을 배우려면 이백팔십오 레벨을 찍어야 되는데 게이지 스킬 아니에요, 이 구간은? 왜 극한 스킬로 나오지, 설명이? 이상하다. 게이지 스킬일 텐데 이 구간은? 뭐지? 정령의 신전을 깨라고 했다가 이 차 각성시키고 극한 스킬 찍으라고 하네? 이거 혹시 그 새로 키우시는 분들은 좀 다르게 뜰 수도 있거든요? 이게 뭔가 이상해요. 스킵된 것 같아, 퀘스트가. 이미 클리어를 해서 스킵되지 않았나. 이렇게 나올 리가 없거든요? 순서가? 무조건 극한 하라고 시킬 텐데 스킵 됐겠지. 눈사람족 수장 방문하기. 하이퍼비전 주네, 칠 일짜리. 아, 이거 진짜 잘했다. 인정. 하이퍼비전 어디서 사는지 모르시는 분들 있거든요. 이거 인정한다, 진짜. 한번 제공해주면 이거 못 참지. 까막눈일 때는 내가 불편한 걸 모르지만 막상 개안하면 이제 불편한 거 알거든요. 버닝러시에서 조금 수정돼서 나오긴 했어요. 그래도 하나하나 다 세세하게 알려주긴 하네. 이거 스킵 안하고 퀘스트만 제대로 이해해도 뭐 게임 적응하는 데는 크게 문제 없겠는데. 끝. 준비된 퀘스트를 모두 완료하였습니다. 앞으로 테일즈위버와 함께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젤리삐가이드 한번 해봤는데 뭐 스킵이 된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그것까진 잘 모르겠지만 보상 자체는 그냥 삼백십 레벨까지 찍을 수 있는 그런 보상들 주고, 음, 가이드만 따라와도 아주 기초적인 테일즈위버 정보는 얻을 수 있습니다. 인지만 하면, 시키는 대로만 하면 기본적인 정보는 얻을 수 있는 수준이고, 그렇다고 해서 젤리삐 가이드로 시작한다고 지금 테일즈위버를 제대로 즐길 수 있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결국에는 엔키라 칼라그에서 끝나기 때문에 그냥 딱 육성하는데 막힘없이 키울 수 있는 그 정도 수준? 그리고 결국에는 신전이나 시오칸하임이나 데린세이를 직접 깨야 되기 때문에 가이드를 따라가셔도 어, 현질? 그러니까 캐시를 지르지 않는 이상은 열 시간 이상 걸릴 거예요, 만렙 찍는데. 그래도 뭐 완전히 그냥 허벌판에 버려두는 것보다는 그래도 어, 표지판이라도 세워두는 게 더 낫지 않나. 열심히 노력한 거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건 좋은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 육성 구간에 있는 진입 장벽들은 조금 완화가 필요하지 않나. 결국에는 가이드를 따라 해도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결국엔 어, 쉽지는 않을 건데 무과금 기준에서 공략 없이 그냥 순수 가이드만 보고 따라 한다고 하면 만렙까지 아, 오래 걸릴 거예요. 그래도 제 생각에는 한 이십 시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공략 안 보고 하면. 경험치 버프도 뭐가 있는지 모르잖아. 경험치 버프까지 검색을 해가지고 도핑해서 한다고 하면 어, 한 열 시간 정도? 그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열 시간 내외로. 어쨌든 뭐 이런 가이드로 변경이 됐어요. 기존 가이드보다는 조금 많이, 어, 설명이 추가되고 보상도 좋아졌기 때문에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지만 아직은 조금 아쉽다. 그 정도? 그 정도 느낌이라 보면 될 것 같아요. 아주 기초적인 정보만 제공해주고 이걸로 시작한다고 해서 뭐 테일즈위버 정착이 가능하냐? 그건 아니에요. 과금을 하던가 아니면 좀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쨌든 이번에 새로 추가된 젤리삐 가이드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